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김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CCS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온 초전도체 관련 주인 CCS 신성델타테크가 이제 최초의 대장주로 퀀텀연구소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조금 부각이 되면서 대장주로 주가를 많이 올렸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CCS 충북방송이죠. 충북방송 우회상장 권영환하고 김지훈 박사하고 두 박사께서 CCS로 우회상장을 하면서 이제 초전도 사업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유증 곧 있으면은 12월 21일인가요? 그때 이제 권영환 박사가 유증 참여도 하면서 대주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마 장중에 뭐 시연회를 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뭐 갑자기 막 치고 달리기 시작을 했죠. 거래량이 엄청 터졌었고, 요거 분봉만 보더라도 3분봉 이렇게만 보더라도 상한가를 몇 번이나 상한가 치킨했다가 풀렸다가 갔다가 풀렸다가 크게 한번 출렁했었죠. 그리고 장마판에 다시 상한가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물대를 보면은 조금 매물대 구간이긴 하죠. 고점부터 한 여기까지는 매물대 구간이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상 갔다 풀렸다 갔다 풀렸다 하면서 당일 단타 물량이나 아니면 조금 물려있던 사람들, 고점에서 물타기 해가지고 평단 맞춘 사람들 뭐 매도 물량을 받아낸 걸 수도 있고, 여기는 아무래도 확실하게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상승할 때 어떤 모습으로 상승을 해줘야 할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점을 보면은 확실하게 저점을, 일봉상 저점을 지켜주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권영환 박사가 이번에 금요일날 인터뷰한 거 제외하고 또 앞전에 뭐 KBS 통해 가지고 뭐 실시간 방송도 했었었죠. 그때 일정, 그때하고 주가를 비춰봤을 때 확실하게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저점을 지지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아마 뭐 조금 주가하고 상관관계를 엮어보자고 하면은 저점을 깨지 않으려고 많은 기사 노출이나 언론 플레이 이런 거를 뭐 했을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요거는 초기 상장을 할 때 대부업 쪽에 조금 담보대출을 받으면서 돈이 없었나 보죠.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뭐 반대 매매도 있고 여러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퍼포먼스, 아무래도 조금 시장의 돈으로 어떻게 보면 손 안 대고 코를 풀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일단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저점을 지키고 다시 금요일날 상한가 말아 올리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전고점을 try 하려고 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시장에서 신성델타테크 주주 같은 경우에는 CCS를 되게 안 좋게 보고 있는데, 저는요 이거 신성델타테크하고 CCS하고 주주분들께서 막 둘이서 그렇게 싸울 필요는 없죠. 뭐 권영환이나 뭐 김지훈이나 CCS 가 있는 이 박사들이 이석배하고 원래 공동연구를 하다가 조금 거기서 튀어나오면서 조금 뭐 언론에서 안 좋은 얘기, 조금 뭐 권영환 박사나 아무튼 뭐 그런 부분들이 있던데, 그런 거를 배제하고 단순히 증시로만 봤을 때 어쨌든 신성델타테크도 투매가 나오던 거를 금요일날 CCS가 상한가를 가니까 상승 마감을 했지 않겠습니까? 뭐 APL 논문도 있을 거고, 뭐 LK99냐, 뭐 K직지냐, 뭐 이런 얘기를 제쳐두고 단순히 테마 수급으로 봤을 때 1등주, 2등주, 누가 1등하냐, 2등하냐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제가 만약에 신성주주였다고 하면은 그나마 지금 이 구간이죠. 저점 다시 깨려고 했을 때 아무래도 목요일날 조금 밑꼬리 달아주는 모습을 보여줬긴 했지만은 저점 깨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살려주는 건 어쨌든 CCS 관련 이슈였다, CCS 덕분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들은 뭐 내가 신성주주인데 뭐 CCS에 대해서 뭐 CCS 뭐 깐다 이런 마음보다는 어쨌든 주식시장 메커니즘으로 봤을 때 CCS든 신성이든 상온 초전도체 관련돼 가지고 재료를 만들어주고 이슈를 만들어주면은 이 두 종목은 어쨌든 수급이 들어오고 당연히 이렇게 밑꼬리를 달든 상한가를 가든 상승 동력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지금 적극적으로 언론에 나서고 적극적으로 차트를 만들고 있는 종목은 CCS죠. 시가총액도 뭐 되게 바닥에서부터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은 어쨌든 시가총액 1600억, 뭐 부실기업이기 때문에 뭐 재무제표 문제 있다 이런 부분들은 당연한 거죠. 코스닥에서 우회 상장하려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최대한 낮은 종목을 통해 가지고 우회 상장을 할 거고, 시가총액 낮은 종목이 재무제표가 굉장히 건실하거나 뭐 좋은 경우는 잘 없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많이 오른 것 같지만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앞전 캔들 저점을 지지하고 금요일날 상한가 간 이 패턴 자체가 어쨌든 뭐 여기서 이렇게 흔들면서 갈 수 있겠죠. 흔들면서 갈 수 있겠지만은 전고점 요 매물대를 먹으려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CCS 같은 경우는 뭐 신성 쪽에서 뭐 좋은 모습이, 신성이 실제로 신성델타 그 이석배 박사가 뭐 연세대하고 공동연구를 한다 했을 때가 12월 7일이네요. 갭을 크게 띄었을 때 그때 아마 CCS도 수급이 들어왔을 거예요. 12월 7일, 11월 7일 이때는 조금 잠잠했나 보네요.
아무튼 뭐 저는 개인적으로 CCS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상온 초전도체 테마지 않겠습니까? 이 상온 초전도체 LK99를 정말로 사실로 생각하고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분들은 테마라는 말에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시장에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단순히 그냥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그래서 테마주로 적절한 시가총액과 그리고 적절한 차트 그리고 적정한 조금 언론에 나서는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은 조용히 그냥 신성델타테크처럼 하루 논문 기다리면서 이런 식으로 차트 그리는 것보다는 CCS처럼 적극적으로 언론에서도 나서고 뭐 정말로 성공할 수 있다, 무조건적이다, 뭐 이런 모습 권영환 박사가 많이 언론에서 비췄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은 CCS가 더 나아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시가총액도 1600억 되고 뭐 여기서 한 5배 올라도 시총이 1조가 안 되죠. 그래서 요즘 어쨌든 상온 초전도체 테마 그리고 권영환 박사가 하는 얘기를 곰곰이 듣고 있어 보면은 아, 이게 진짜로 이게 성공을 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신성이든 CCS든 두 종목을 갖고 있는 주주분들, 증시시장에서 봤을 때는 두 종목은 수급을 반비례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비례를 하고 있습니다. 신성델타가 상한가를 가도 CCS가 따라갈 거고 CCS가 상한가로 달려줘도 신성델타테크가 달려줄 거예요. 같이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반비례하는 수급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싸우지 마시고 상온초 전도체라는 그 자체 본질의 물질이 성공하는데 또 같이 조금 마음을 합치셔가지고 이렇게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아무튼 CCS 저는 뭐 아니면 도가 아니라 뭐 전고점 부근까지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try를 해주지 않을까. 4,000원까지는 try를 해줄 거다. 그 사이사이 그 가는 과정 안에 어떤 뉴스가 나오고 그리고 제3자 유증이 제 날짜에 맞춰가지고 납입이 되는지 이런 모습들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은 차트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확실하게 저점을 지켰고 그리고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물대를 먹어 올리려는 모습, CCS 일단 뭐 다른 걸 떠나서 차트로 봤을 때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위너스TV 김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하실 분들은 이제 댓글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제 대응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